경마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구월 이십일일 토요 경마입니다. 아, 서울 열세 개 경주가 펼쳐지는데 많은 경주가 좀 편성이 됐어요. 어, 추석이 지나고 어, 한 주를 쉬어, 어, 공백을 있었기 때문에 자, 이번 주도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만큼 마필 수도 많고, 자, 이제 뭐 구월달이 이번 주와 다음 주 이 주가 남았기 때문에 자, 모든 마방에서 좀 상금벌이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단 뭐 또 주말에 뭐 태풍이 올라오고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주로 상태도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승부처 먼저 고지를 하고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사 경주를 첫 번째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고요. 아, 두, 어, 팔 경주를 두 번째 메인 승부처, 십일 경주를 배당, 자, 마지막 경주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뭐 열세 개의 많은 경주가 펼쳐지지만 네 개의 승부처 깔끔하게 한번 적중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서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경주 국산 육군 단거리 천 미터입니다. 열한 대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는 편성. 자, 일단은 일 번마 농부의 수채화란 마필이 이전을 치르면서 두 번 다 많은 인기를 좀 모았던 마필이에요. 자, 그만큼 훈련 내용은 기가 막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경주 때 뭐 지난 경주는 완전히 발주, 전개 아쉬움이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아, 최고의 인기를 모으는 마필인데, 자, 능력상으로 봐서는 아, 일 번마 농부의 수채화가 최고의 인기를 모으고, 아, 등짝이 김동수지만은 마필 컨디션 자체는 최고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아, 김동수 기수가 장난만 치지 않는다면 일 번마 농부의 수차는 자, 그냥 뭐 발주를 좀 잘 받고 그냥 올 수 있는 전력이 아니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 이 번마 마하 내단과 어, 사 번마 대지역을, 육 번마 밀키쉐리, 이 번, 사 번, 육 번 삼재 마필이 어, 확연히 좀 좋아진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사 번마 대지역월은 지금 주행검사를 치르고 삼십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는 마필인데, 아, 검사 내용도 이상이 없었고요. 음, 훈련 내용까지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에요. 여기 이 번마 마하 내단과 육 번마 밀키쉐리는 뭐 삼 전 일 전을 치른 마필들인데 경주를 치르고 나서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다. 뭐 배당을 좀 내줄 수 있는 마필들이 아니냐. 삼 번, 육, 아, 이 번, 육 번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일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단거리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최고의 인기마가 있어요. 칠 번마 화이트 코멧이란 마필. 뭐 요거 지난 경주 제가 나온 한이발의 화이트 코멧 강하게 때려드렸던 어, 마필인데, 자, 이번 경주도 편성이 약해요. 음, 약한 편성을 만났고, 자, 물론 뭐 칠 번 게이트를 받았지만은, 어, 편성이 워낙 약한 편성이기 때문에 칠 번마 화이트 코멧은, 자, 박태종 기수가 좀 정확히 알고 타는 마필, 뭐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올 수 있는 마필이다. 뭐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에 음, 외곽에 있는 십이 번마 이글아이란 마필인데요. 자, 여기에 지금 오전을 치르고 주행검사를 다시 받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지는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국산옥은 풀문 오션이란 마필하고 병합을 하는데도, 자, 김영근 기수가 직전을 했어요. 아, 여유 있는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십이 번마 이글아이 뭐 강하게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여기 사 번마 페더럴 킹입니다. 자, 이것도 삼 전을 치른 마필, 아직까지 어린 마필입니다. 뭐 경주를 치르고 있는 상황인데, 아, 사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지만 칼을 좀 갈고 나오는 마필이다. 사 번마 페더럴 킹까지 아, 추천을 좀 드리면서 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 경주는 칠 번마 화이트 코멧 강력한 충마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사 번, 십이 번 두 마리의 마필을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단거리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어린 마필들의 접전 경주인데 팔 번마 스트롱킨이란 마필, 뭐 지난 경주 준우승을 거뒀습니다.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 경주 놓고 때리면서 아쉽게 준우승을 거뒀지만은, 자, 오백 킬로그램가 넘는 거구의 암말입니다. 자, 요거를 지금 서윤석 쪽에서 마방에서는 암말 대표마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도 뭐 등짝이 문세영 기수로 변경이 돼 있고요. 어, 편성이 아직까지는 경주를 치, 치르지 않은 마필들이 대거 출전을 했기 때문에 팔 번마 스트롱킹은 그냥 오는 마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쌍충마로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에 십 번마 헤리티지, 아, 이게 주행검사를 치르고, 아, 첫 경주에 지금 나오는 마필인데, 자, 이혁 기수가 기승을 해요. 어, 상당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 발심 자체도 기가 막힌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아, 훈련까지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십 번마 헤리티지를 좀 강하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지금 이동화 기수가 기승한 칠 번마 신대로와 조한별 기수가 기승한 구 번마 시선 집중. 자, 칠 번, 구 번 두 마리의 마필도 주행검사 때와는 틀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걸음 자체가 변화가 왔기 때문에 칠 번, 구 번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삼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사경주 국산 육군 단거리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첫 번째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그렇지 뭐 저 추석 전주 일요경마 메인 승부처를 뭐 강하게 다 때려드렸습니다. 아, 제가 지금 메인 승부처를 잡을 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메인 승부처뿐만 아니라 모든 승부처를 잡을 때 정확한 내용을 들을 수 있는 마방 마필을 놓고 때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현장에서 승부를 한다면 놓고 때리고 현장에서 승부가 없다면 잘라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요경마도 정확히 때려드렸는데, 자, 이번 경주도 어린 마필들의 혼전 경주입니다. 자, 뭐가 돌아도 할 말이 없고요. 자, 이렇게 어린 마필들은 경주를 치르고 나서 걸음의 변화가 오는 마필이 있고 또 안 좋아지는 마필들이 있어요. 아직까지도 어리기 때문에 골막이라든가 다리 쪽으로 안 좋은 마필들이 발생을 합니다. 자, 정확한 내용을 갖고 승부를 볼 수 있는 오전짜리 승부처예요. 자, 마필 컨디션 자체가 변화가 왔다. 강하게 밀고 한번 선행까지 가면서 한번 승부를 보겠다. 자, 이런 내용까지 정확한 내용이 접수가 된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놓고 한번 단거리 천 미터 강하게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오전장 사경주 첫 메인 승부처 현장에서 깔끔한 적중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서울 오경주 국산 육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 경주도 좀 고만고만한 사이즈의 마필들인데요. 자, 외곽에 있는 디터미네이션. 자, 여기 일전을 치른 마필인데 요거 우수한 잠재력을 지닌 마필이에요. 아, 빅토르가 첫 경주에 뭐 발주부터 좀 느린 전개를 펼쳤던 마필인데 라스트 끝걸음은 기가 막힌 모습. 자, 스트레토, 버키법전 이런 마필들한테 졌습니다. 자, 스트레토나 럭키법전을 여기 갖다 놓으면 쌍이에요, 그냥. 자, 십일 번마 디터미네이션도 이번 경주는 쌍이다. 외곽 게이트지만은 어차피 추입 전개를 펼쳐야 되는 마필이고, 자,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발주도 빠르게 나와주실 것이다. 열하나 쌍으로 복으로 강하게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 칠 번마 스마트 군함과 십 번마 형마부부. 뭐 십 번마 형마부부는 뭐 지난 경주에 준우승을 거두고 배당을 터뜨렸던 마필인데 우연이 아니에요. 항상 올 수 있는 마필이었는데 지난 경주는 마누엘이 기가 막히게 타고 추입 전개를 펼쳤고요. 자, 이번 훈련 내용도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천을 드리겠고요. 아, 칠 번마 스마트 군함은 오늘도 뭐 또 단독 선행을 갈 수 있는 조건입니다. 지난 경주 인기 모으면서 선행을 나가면서 무너진 마필인데, 자, 요런 경주는요, 지금 스마트 군함과 십일 번마 디터미네이션이 지금 최고의 인기를 모읍니다. 자, 요런 거는요, 무조건 해먹을 수가 있는 경주 편성이에요. 깜빡이 막권이지만 이게 삼십 원, 사십 원이 나온다면 이거는 그냥 갖다 때려야 됩니다.
자, 여기에 지금 배당을 좀 내줄 수 있는 마필은 내선에 있는 일 번마 슈퍼빅터와 구 번마 킹리인데, 자, 일단 뭐 일 번마 슈퍼빅터는 등장, 이동화 기수가 요즘 말 타는 모습이 조금 썩 마음에 들진 않기 때문에, 그러나 요 마필이 제가 팔월 십칠일 경주에 천칠백에 놓고 한번 승부를 봤는데 삼 착으로 왔어요. 지난 경주는 뭐 한 게 없고요. 자, 요거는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이고, 구 번마 킹이란 마필도 요것도 지금 김동수가 지난 경주에 철저하게 안 갔단 말이에요. 요게 간다면은 라스트에 올라올 마필이에요. 구 번마 킹리도 어 제가 배당 마필로 추천을 드리면서 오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국산 오 군 단거리 천 미터죠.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 번마 비상등이란 마필이 지난 경주 선행을 나가면서 우승을 거두고 승군전에 나서고 있어요. 자, 승군전에 나서면서도 지금 안쪽 게이트에 단거리 천 미터 적정거리를 만났기 때문에 최고 인기를 모으는데, 자, 그렇습니다. 지난 경주도 어, 조교는 좋지가 못했어요. 마필 컨디션 자체는 어, 좋지가 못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 정도의 걸음을 보여줬고요. 자, 그런데 이번 경주는 직전보다는 훈련 내용은 좋습니다. 상당히 좋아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지금 앞선에 가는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사 번마 비상등이란 마필도 만약에 선행을 못 가고 따라가는 조건 편성이나 전개가 나온다면은 무너질 수도 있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 칠 번마 매니 스탠드도 좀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고, 이 번마 나온 한이발도 인기를 모으는 마필인데, 자, 일단 이 번마 나온 한이발은 승군전이고요. 직전보다는 컨디션 자체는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뭐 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좀 안쪽 게이트고, 이혁 기수가 뭐 탄 강하게 밀고 선행을 간다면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컨디션 자체는 직전보다는 좀 떨어져 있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칠 번마 매니 스탠드도 지난 경주 박병윤이가 기승을 하고 선행을 나가면서 자, 우승을 거뒀던 마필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데, 자, 요 마필도 뭐 더 보여줄 거라면 있는데요. 아, 훈련 내용이 조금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요 마필도 뭐 쌍까지는 보고 싶지 않다. 자, 제가 뭐 쌍까지는 강하게 좀 보고 있는 마필은 외곽이 십이 번마 가보 풀킨입니다. 뭐 저의 음성을 듣는 분들은 정확히 아실 거예요. 사십이 조 마방 마필 김성곤이 정확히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지난 경주에 최고 인기를 모으면서 아쉬움을 남겼지만은 일단은 체구가 작아요. 사백 킬로그램대 초반에 나가는 마필이기 때문에 지금, 자, 그렇지만 근성은 있는 마필이라는 내용입니다. 마필 자체가 근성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열둘 가보 풀킨을 뭐 승부가 이빠이 나온다면 저는 쌍으로 놓고 한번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열둘 가보 풀킨이 가장 좋은 컨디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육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칠 경주 혼합사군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 경주도 어린 마필들의 혼전 경주입니다. 뭐 주행검사 때 잠재력 있는 걸음을 좀 보여줬던 마필들이 많이 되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번마 스피돔, 아, 여기 오 번마 제이에스 군주, 구 번마 글로벌 파티, 외곽의 십이 번마 S삭스, 아, 십 번마 골든 서비스까지 지금 오 대 마필이 컨디션 자체는 가장 좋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주행검사 내용과 마방 내용이 가장 좋은 마필들이다. 이 번, 오 번, 구 번, 십 번, 십이 번까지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뭐 쌍대가리 충만은요, 제가 뭐 현장에서 정확히 체크를 해서 강하게 나오는 마필을 쌍으로 보고 놓고 한번 강하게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팔 경주 국산학원 천삼백 미터입니다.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두 번째 메인 승부처입니다. 아, 승군전에 나서는 마필들 또한 현군에서 어, 자기 걸음은 좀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의 혼전 경주입니다. 뭐 다른 건 말씀 안 드릴게요. 지난 경주 철저하게 좀 걸음을 아껴놨던 마필이 이번, 이번에 훈련강도 끌어올리면서 마방까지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다. 쌍으로 복으로 놓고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고만고만한 사이즈의 마필들이 출전을 했기 때문에 배당의 메리트는 충분히 있는 경주 조건이고요. 그만큼 자, 현장에서 인기를 모으는 마필 중에 컨디션 떨어져 있는 마필이 있어요. 자, 이게 왜 인기를 모으는지 모르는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고요. 또한 제가 놓고 때리는 마필은 현장에서 인기를 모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런 편성에서 안 될 이유가 없는 마필이에요. 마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말은 동물입니다. 컨디션의 변화가 왔을 때 때려 먹어야 됩니다. <coughs> 정확한 내용을 모르고 훈련 컨디션을 보지도 않고 승부를 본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자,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을 쌍으로 복으로 놓고 한번 배당을 노리면서 중반부 두 번째 메인 승부처 깔끔한 적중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국산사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 경주도 혼전 경주입니다. 승군전에 나서는 마필들, 지난 경주에 우승을 거두고 지금 승군전에 나서는 마필들이 오두가 있고요. 어, 타 마필들은 뭐 현군에서 그래도 자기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의 혼전 경주. 자, 사 번마 컬러풀 조이란 마필이 그래도 현장 가면 가장 많은 인기를 모을 겁니다. 아, 등짝도 문세영 기수에 또 훈련까지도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고의 인기를 모으는 마필인데, 자, 과연 어, 사 번마 컬러풀 조이가 지금 앞서 나가는 마필들이, 빠른 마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과연 문세영 기수가 어떤 전개를 펼칠 것이냐, 뭐 안쪽 게이트를 받고 추입 전개를 펼칠 것이냐, 중간 전개를 펼칠 것이냐. 자, 일단 마필 컨디션 자체는 좋은 모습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좀 강하게 보고 있는 마필은 이 번마 마이티럭과 삼 번마 제이콥, 여기에 칠 번마 수월한 마필입니다. 뭐 삼 대 마필은 순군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들인데 순군전이지만 확연히 좋아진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번, 삼 번, 칠 번까지 강하게 좀 보고 있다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 번, 삼 번, 칠 번, 삼 대 마필 다 제가 지난 경기에 강하게 전부 놓고 때렸던 마필들이에요. 정확한 내용을 갖고 쌍까지 무조건 다 올 수 있는 마필이다 말씀을 드리고 정확히 쌍까지 와준 마필들입니다. 자, 이 번, 삼 번, 칠 번, 삼 대 마필이 어떤 내용으로 나올 것이냐, 그걸 정확히 체크를 해서 구경주도 현장에서 깔끔한 적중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십경주 국산사군 천이백 미터입니다. 열두 마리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 자, 이 번마 탁트이란 마필이 이 연승을 거두고 승군전에 나서면서 최고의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글쎄요. 지난 경주 천 미터, 천 미터의 우승을 거뒀는데 오늘 거리가 천이백 늘어났고요. 승군전의 상대들도 만만치 않고요. 자, 일단 뭐 최고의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고 단독 선행을 갈 수 있는 조건이지만, 제가 일경주 때 말씀드렸던 일경주죠. 미키셰리, 어, 사십구 조 마필 미키셰리. 자, 그 마필과 병합을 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탁트인한 마필이 미키셰리를 뭐 여유있게 좀 앞서는 걸음이 아니라 그 정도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그 정도 걸음 갖고 물론 단독 선행을 갈 수 있는 조건이지만 승군전은 천이백을 버틸 수가 있느냐. 자, 요것이 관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이번만 탁트인을 쌍까지는 보고 있지 않다. 주력 마트만 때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좀 강하게 보고 있는 마필이 열둘 반지 함성입니다. 외곽 게이트로 좀 밀려있는 마필인데 직전 승군전에 그래도 최범현이가 기승을 하고 우승을 거뒀습니다. 뭐 더 보여줄 걸음을 갖고 있는 마필이고, 어, 소속조 마필이죠. 외산 삼 군 케이엘 에이스. 자, 그 마필과 병합을 하는데도, 어, 상당한 여유가 좀 있는 마필이다. 열둘 반지 함성을 뭐 강력한 충마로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삼 번마 서울킹과 십 번마 노만블레이드 두 마리의 마필은, 음, 제가 후차권으로 배당 마필로 좀 추천을 드릴게요. 서울킹은 항상 자기 걸음은 띄워주는 마필이고요. 자, 노만블레이드는 지난 경주 승군전에 천 미터에, 자, 이거는 완전히 못 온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자, 물론 뭐 인기권에도 밀려 있었어요. 자, 이거는 제가 봐서는 멀로 기수 정확한 내용으로 봐서는 승군전에 갔다면 되면 마필 같아요. 자, 일단 이 삼 번, 십 번까지는 우리가 현장 체크하면서 안고 가야 되는 마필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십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십일 경주입니다. 혼합 사 군 천칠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배당 승부처입니다. 자, 일단은 배당 승부처기 때문에 대길 막권을 부르지는 않습니다. 이 번마 하늘을 달리다, 여기에 유승환 기수가 기승한 오 번마 블루파이어, 두 마리 대길 막권은 절대 안 부르겠습니다. 또 두 마리 대길 막권이 부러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배당 승부로 지정을 했고요. 또한 제가 놓고 때릴 마필은 무조건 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마필이에요. 이 편성에서 안 될 이유가 없어요. 자, 그런데 어, 마필 컨디션이 계속해서 좀 다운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마필인데 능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천칠백, 천팔백이 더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강하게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마방까지도 자신을 하고 있어요. 강하게 한번 놓고 배당으로, 배당으로 때려 드리겠습니다. 자, 십이 경주 혼합사군 천이백 미터입니다. 열두 마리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고요. 자, 지난 경주 첫 우승을 거섰던 문학의 전사가 지금 내선 게이트 이 번 게이트를 받고 김영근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이 점 오 킬로미터의 핸디가 올라갔습니다. 뭐 현장 최고 인기를 모으는 마필인데요. 자, 일단 뭐 지난 경주는 편성도 약했고요. 아, 물론 뭐 이번 편성도 직전 편성과 거의 비슷한 편성이에요. 자, 과연 핸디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이냐. 자, 요게 관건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쌍까지는 보고 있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쌍까지 강하게 보고 있는 마필이, 아, 외곽 게이트에 있는, 아, 십 번마, 아, 별나라 신사람 마필이에요. 자, 여기 주행검사를 치르고 첫 경주에 도전을 하고 있는 마필인데 제가 봐서는 잠재력이 기가 막힌 마필이고요. 혈통 기대치도 좋은 마필이고, 아, 주행검사 때 너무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줬는데 이번 새벽 훈련 당시에 완전히 마필이 힘이 찬 모습이다. 십 번마 별나라 신사를 쌍으로 좀 강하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이번만 문학의 전사는 일단, 아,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마필이고, 자, 우리가 좀 배당을 노릴 수 있는 마필이 오 번마 메라탄 뮤직과 구 번마 홍시, 십일 번마 파이널 에센스예요. 자, 파이널 에센스는 뭐 현장 가면 최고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에요. 자, 요게 지금 제가 별나라 신사를 놓고 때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이가 부러지고 뗀 하나가 와도 이거는 배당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일단 별나라 신사를 강력한 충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십이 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십삼 경주 혼합 삼 군 천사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김성곤이 마지막 경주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먹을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지정을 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육 번마 카론블레이드, 여기에 삼 번마 체인지 메이커, 어, 팔 번마 대군불패. 자, 이런 마필들이 대끼리 팔려요. 자, 요거 이길 수 있는 마필 한도 잡아왔어요. 하이라이트 승부처 강하게 때릴게요. 걸음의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컨디션의 변화가 왔기 때문에 놓고 때리겠습니다. 자, 마방도 강한 승부지를 좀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에요. 지난 경주는 완전히 다운된 모습에서 잘 뛰어준 모습을 보였고요. 자, 이번 경주는 완전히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마지막 경주 하이라이트 승부처. 제가 말씀드린 대끼리 마필을 놓고 승부 보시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해주신다면 제가 깔끔하게 때려드리겠습니다. 뭐 가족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라스트의 승부를 보신다면 현금만 찾아서 퇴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경주 열세 경주를 어, 정확히 풀어드렸습니다. 자, 일단 뭐 제가 오프닝 때 말씀을 드렸듯이 비가 많이 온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시 상태와 마방 의지 정확히 체크를 해서 승부 경주가 아닌 경주도 최선의 노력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